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창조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품어 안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으며, 성령님은 친히 우리의 위로자와 인도자가 되셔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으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는 멀고 어려운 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방식입니다. 오늘도 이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는 복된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은 선교주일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각자에게 맡겨진 사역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큰빛교회 성도님들, 음, 반갑습니다. 저는 음, 하나님의 일을 이곳 터키에서 섬기고 있는 이영한 선교사입니다. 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음, 우리 큰빛교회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마련된 음, 기독교 수양관이에요. 이곳은 또 기도원하고 또 영성훈련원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곳은 바울 사도께서 많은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선교하셨던 에베소 교회 옆에 가까이 자리하고 있어요. 믿는 성도가 인구의 영 점 영이 퍼센트도 되지 않는 이 척박한 회교도들의 땅에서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 그들의 건강과 필요가 채워지기를 위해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와 재정적 헌신을 통해 우리가 섬기는 모든 곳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삼 부 예배 시에는 입교 및 세례식이 있습니다. 입교자 열 명, 세례자 세 명. 이들이 이 거룩한 예식을 통해 세워지고 참 믿음의 고백 위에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마음 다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아.
나는 조용한 들판에 한 줌 안개였어요. 주님의 발걸음 머무르면 빛나는 이슬이 되지요.
갑자기 불이 나서 노인들도 그렇고 주민들이 많이 놀랐고요.
나는
재산 손실도 많고 전소된 집들은 교회도 그렇고 전부 철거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성도들이 좀 더 많이 확보되고 교회가 부흥되어야 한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하여 저도 또 성도들도 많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또 아시는 분들은 우리 교회 내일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잘 되리라 믿습니다.
Like broken clouds scattered in the sky,
우리 사랑의 달을 맞이해서 뭐 우리가 이번 달에 섬기는 하화교회에 방문했습니다. 어, 화마로 인해서 백육 년 된 교회가, 어, 교회 터전을 잃고, 어, 힘든 싸움들을 싸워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마을의 상황들이나 주변 환경들이 좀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 어, 지난주에 우리 건물, 어, 어떤 공간을 다 철거를 하고, 어, 오늘 측량을 하고 이제 앞으로 설계와 그리고 공사가 진행됩니다. 이 모든 일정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어, 또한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이 무너진 교회의 터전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 목사님의 건강이 이 시간들을 지나면서 좀 약화되셨는데 우리 목사님 끝까지 사명 감-, 건강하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화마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화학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교회를 다시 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터전 위에 하나님 튼튼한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튼튼한 교회만큼이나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위로받고
유월은 사랑의 달입니다. 이번 사랑의 달 섬김 대상은 경북 지역 산불로 피해를 입은 하화교회입니다.
우리의 따뜻한 사랑이 교회의 터전을 잃은 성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남은 시간 더욱 마음 모아 간절히 기도하며 따뜻한 사랑의 나눔에 기쁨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 고 김종환 안수 집사님 장례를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성도 간의 깊은 위로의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큰빛교회를 방문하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복음이 중심이 되는 생명력 있는 교회, 큰빛교회 가족이 되어 함께 신앙생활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안내위원회 안내를 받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분리되지 않고 나뉘지 않고 온전한 하나됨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이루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창조되었고 구원받았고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경험한 그 사랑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 세상을 회복하며 하나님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 기쁨으로 뵙겠습니다.